안녕하세요. 잘들리는TV 정가람입니다. 오늘은 보청기에 달려있는 볼륨 조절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ITC라고 하죠. 귀속형 보청기. 얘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죠? 볼륨 조절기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그래서 돌리면 소리가 커지고 반대로 돌리면 소리가 작아지고, 그리고 이제 CIC, 이건 고막형이라고 얘기를 하죠. 고막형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잘 보이죠? 여기에 그렇게 달려 있어요. 얘들은 이제 너무 작다 보니까 이렇게 손으로 자꾸 돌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그 도라이버 같은 걸로 이렇게 돌릴 수 있게끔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귀걸이형 같은 경우에는 이 위쪽에 보시면 버튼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위에 버튼을 누르시면 소리가 커지고 밑에 버튼을 누르시면 소리가 작아지고, 이렇게 이제 모든 보청기에는 이런 볼륨 조절기가 다 달려 있어요. 달려 있는데 이 볼륨 조절기를 이제 잘 사용을 하시면 좀 조용한 공간에서 소리가 좀 작다 그럴 때 이제 소리를 좀 키워서 좀 그 소리가 좀 크게 들으시면 되고, 좀 너무 시끄럽다, 시끄러워서 이제 소리가 너무 크다 그럴 때는 이제 볼륨을 줄여서 이제 내가 듣기 편한 소리로 맞춰서 이제 들으시면 돼요. 이제 그렇게 들으시면 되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주 고객이 이제 어르신이다 보니까 이 작동하는 거에 있어서 이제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착용을 하실 때, 이렇게 착용을 하실 때 이런 부분을 이제 자꾸 만져서 소리가 커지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도 착용을 하시면서 이제 돌아가요. 돌아가다 보니까 소리가 커지고 작아지고 하게 되는데, 이걸 그때그때 소리를 자꾸 조절을 해야 되니까 오히려 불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럼 이제 어차피 볼륨 조절기 얘들은 이제 만들어져서 나오는 거고, 그리고 귀걸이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만들어져서 나와요. 근데 CIC 같은 경우에는 선택사항이거든요. 저희가 달 수도 있고 안 달 수도 있어요. 근데 달아놨다. 그런 상황에서는 소리를 조절하는 이제 프로그램상으로 들어가면 이 기능을 끌 수가 있어요, 저희가. 그래서 귀걸이 형식도 마찬가지고 이런 귀속형 ITC 형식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기능을 끄게 되면 아무리 돌려도 소리가 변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이 귀걸이 형식도 아무리 버튼을 눌러도 소리가 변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어르신들한테 얘기를 해서 이제 오히려 불편하시니까 이 기능을 꺼드려요. 꺼드리고 사용을 하시면서 볼륨 조절기가 필요하다 얘기하시는 분들은 이제 저희가 다시 기능을 켜드리게 돼요. 그래서 본인이 이제 맞게 나는 볼륨 조절기가 필요하다 그러면 볼륨 조절기 기능을 켜서 사용을 하시면 되고, 아, 나는 오히려 이게 불편하다 그러면 얘기를 하시면 기능을 꺼버리면 돼요. 끄면 눌러도 작동을 안 하니까. 그래서 본인한테 맞는 기능으로, 그래서 나는 필요하신 분은 볼륨 기능을 켜달라고 얘기를 하시고, 필요가 없으신 분은 볼륨 조절 기능을 꺼달라고 얘기를 하시면 돼요. 간단한 문제니까 이걸 몰라서 불편하게 이제 쓰고 계신 분들이 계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센터로 오셔서 얘기를 하시면 바로바로 수정이 됩니다. 오늘은 볼륨 조절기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